어, 오늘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말하자면 사도의 권리, 어, 사도의 권리에 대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마 그 당시의 성도들 중에는 바울의 사도권, 바울의 사도됨, 이것에 대해서 의심을 하거나 또 부정하는 이들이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뭐 다른 사람에게는 그렇더라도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내가 사도 아니냐 어, 하면서 어, 상당히 마음이 상했던 것 같아요. 뭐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나의 사도됨을 의심한다든지 부인하더라도 교회 안에 있는 너희는 그럴 수 없지 않냐. 내가 너희들한테는 적어도 여러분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니냐. 뭐 그런 말을 오늘 이 절 말씀에 하고 있습니다. 어, 바울은 끊임없이 이런 사도권에 대해서 도전받은 것 같습니다. 바울은 그런 일부 성도들의 문제 제기에 대해서 단호하게 대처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문제를 그냥 둬버리면, 방치해두면 자기가 가르치는 것이나 자기가 전하는 복음까지도 의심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사도권을 분명하게 인정해야, 그리고 그 사도 바울이 전하는 가르침이나 말씀이 잘 받아들여지겠지요. 저 사도 아닌가? 사도인가? 정말 사도라 할 수 있는가? 뭐 이렇게 되게 되면 그가 전하는 가르침이나 말씀까지도 흔들리게 되겠죠. 그래서 단호하게 말해주고 있어요. 복음을 전하는 자나 또 설교자의 신분에 대해서 의심하면 마찬가지겠죠. 전하는 메시지까지 신뢰받지 못하게 될 거예요. 저 사람이 정말 전할 자격이 있나? 어, 설교할 자격이 있나? 어, 정말 목사 맞나? 뭐 이렇게 한다면 어, 그가 가르치는 어, 복음이나 말씀이나 이거에 대한 신뢰까지도 흔들리게 되겠죠. 바울은 이런 차원에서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단호하게 대처한 거예요. 바울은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권한, 사도의 권리, 어, 사도가 마땅히 또 어, 취할 수 있는 이런 것까지도 절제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어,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성도들에게, 그 당시 성도들에게 신앙의 모범을 보여줄 수 있었고, 또 그 당시의 성도들도 또 바울을 신뢰하면서 잘 따를 수 있었고 이런 것이죠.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을 의심하고 비판하는 자들을 향해서 고린도 성도들이 여러분이 바로 나의 사도됨의 증거다, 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들을 보면 내가 사도인 것을 의심할 수 없지 않냐. 고린도 교인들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과거와 현재까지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보면 내가 사도인 것이 증거되지 않냐, 이런 것이. 바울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한 결과 그동안 우상을 섬기던 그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어요. 변화가 됐어요. 이거 보면 알 수 있지 않냐 하는. 사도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산 증인으로 복음을 위해서 보내심을 받은 자지요. 바울은 자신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 이방인을 위한 사도가 되었다고 말했어요. 나도 예수님 봤다. 다메섹 도상에서 어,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만난 체험 있었다. 그리고 다른 사도들과 같이 자신에게도 복음을 증거하는 사역을 통해서 생활할 수 있는 음, 권리가 있다. 아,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사역의 어떤 사례를 받는, 대가를 받는 그런 권리가 내게도 있다는 거예요. 뭐 지금으로 얘기하면 사례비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요. 아니면 목회자, 복음 전도자에게로서 또 받는 성도들의 후원금, 뭐 이런 거 내가 받을 권리가 있다. 어. 군인도 자기 돈 들여서 군복무하냐? 그렇지 않지 않냐? 나라에서 다 책임져 주지요. 그리고 군인은 군인의 사명만 하면 되는. 농부는 자기 심은 나무의 열매를 먹는 거 아니냐? 당연히. 목자는 양의 젖을 먹는 것이 아니냐? 당연하게. 그런 것이 당연한 것처럼 바울은 자신도 후원을 받아서 또 복음 사역하는 것이 당연한 권리라는 거예요. 음. 사례를 받으면서 사역을 하고 하는 것이 당연한 권리다. 또한 하나님께서 율법에 말씀하기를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고 한 것이 소를 위해서 말한 거냐? 아니다. 일하는 자가 그 일로 인해서 먹을 권리가 있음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사도의 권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쉽게.
일하는 자가 그 일로 인해서 먹는 것은 복음 사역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에 적용되는 상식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직업이 그렇지요. 어, 수고의 대가를 받는 거예요. 어, 일하는 사람은 열심히 일하고 또 어, 대가를 지불해야 될 사람은 대가를 지불하고. 느헤미야는 백성들이 십일조를 잘 드리지 않아서 생계를 잇기 위해서 흩어진, 어, 먹고 살기 위해서 흩어진 이 레위인들을 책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백성들에게 다시금 십일조를 드리게 해서 레위인들이 사역에 충실할 수 있도록 생계 걱정하지 않고 이렇게 한 것을 봐요. 바울은 교회에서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이런 말씀도 했지요. 그러므로 사역자들이 복음 사역에 전념할 수 있도록 이제 물질적으로 돕는 것, 아, 이것도 필요한 일이고 귀한 일이죠. 음. 바울은 자신에게도 다른 사람들이 누리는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복음을 위해서 혹시 복음이 손해볼까봐 자신의 권리 사용을 자제한다고 했어요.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서 이방 교회들을 개척하고 돌봐야 했지요. 선교지에 세운 교회가 선교사의 생일을, 생계를 책임지는 것은 기존 교회보다 쉽지 않을 거예요. 어려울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권리를 다 쓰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데 장애가 될 것을 염려했어요. 저 이방인들이 우상 섬기던 저들이 이제 내 복음을 듣고 예수 믿는 것, 믿음을 가지는 것, 구원받는 것, 그것만 해도 귀한 일이고 기쁜 일인데 혹시 저들에게 내 생활을 책임져라 뭐 이런 것까지 주면 혹시 복음이 손해볼까, 이런 염려지요. 그래서 자신의 권리는 최대한 자제하고 구체적으로 그는 어떻게 합니까? 천막 만드는 일을 해서 생활비를 조달하면서 자비량으로 선교 사역을 감당했어요. 바울이 교회로부터 후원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어쩌면 사도들에게, 사람들에게 사도권을 의심받아, 받을 수도 더 의심받았을지도 몰라요. 아, 저거 저거 자기가 사도 자격이 없으니까 참 사도가 아니니까 후원 못 받는 거 아니야? 뭐 이랬을 수도 있죠. 진짜 그 진심은 모르고. 그러나 바울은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만이 삶의 기쁨이고 목표였어요. 그것만 된다면 나는 괜찮은 사람. 그래서 복음 전파에 방해가 된다면 자신의 권리를 기꺼이 포기하고 싶어요. 내가 고기 먹는 것 때문에 시험 드는 사람이 있으면 나 평생 고기 안 먹어. 내 권리도 포기할 수 있어. 어. 복음만 잘 전해줄 수 있다면.
오직 복음 전파만을 기뻐하는 바울의 마음은 옥에 갇힐 수 있을 때도 드러났어요. 바울은 자기를 막 시기해가지고 주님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참 좋은 사명감이 아니라 바울을 시기해가지고 어, 열심히 복음 전파하는 자들에 대해서도 복음이 전파되는 것만으로 바울은 기뻐했어요. 나는 시기받아도 괜찮아. 어, 어쨌든 복음만 전해지면 괜찮아. 자신이 시기를 받아도 복음만 전파된다는 이 된다면 기뻐한 것이죠. 이 자세를 우리도 배울 수 있어야 되는. 바울의 이러한 복음에 대한 열정과 희생정신은 모든 복음 사역자가 본받아야 될 사역이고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본받아야 될 자세고, 교회에서 종종 사역자의 권리와 관련해서도 갈등이 일어날, 일어날 수 있고, 사역자는 자신의 권리를 지나치게 주장하는 것, 이것도 문제고, 사역자의 권리를 너무 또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또 교회 성도들의 자세도 바람직하지 않지요. 사역자는 생활을 걱정하지 아니하고 사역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교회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이것이 결과적으로 교회 전체에 유익한 것이니까 그렇게 하는, 복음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권리를 포기했던 바울의 열정은 모든 사역자의 귀감이 돼요. 그래서 이런 원리에 따라 교회는 복음 사역자들의 사역에 불편함 없이 대접하고 채워주고 공급하고, 복음 사역자는 자신의 권리를 지나치게 쓰려 하지 말고 절제해서 덕을 세우고, 그러면서 사역을 충실히 감당하고, 이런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지요. 우리 교회도 사역자와 성도들이 이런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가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